1월 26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32절부터 33절 말씀으로 믿음의 책임이라는 제하에 말씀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믿을 수 없는 사람의 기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책임감과 권리입니다. 책임의 반대말을 권리라고 우리가 풀이하고 말이죠. 책임은 지는 거죠. 권리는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요구되는 것은 책임이요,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권리입니다. 세상 이치가 그렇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책임을 다하게 되면 영생의 권리를 얻게 되는데, 세상 사람들이 권리를 얻고자 하면 갈등과 혼란과 다툼이 벌어집니다. 요즘 세상이 다 그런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지는 책임은 십자가요, 세상 사람들이 주장하는 권리는 이기적인 탐욕에 의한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과 꼭 구분돼야 하는가? 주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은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는 걸 말씀합니다. 화목해야 될 경우가 있고 분리돼야 할 경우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9장 50절에서 주님께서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무조건적인 모두와의 화합이 아닌 적절한 역할과 비중을 두고 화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하고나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화목하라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스겔 14장 6절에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고 말씀합니다. 구분지어 분리되라 이 말이죠. 절대로 함께할 수 없는 게 있으니 바로 우상숭배 하는 것과 우상숭배자들입니다. 그걸 분명히 하고 거기서 떠나라고, 그리고 구분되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롯에게 소돔과 고모라성에서 빨리 떠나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리고 죄의 자리에 함께 있지 말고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이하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라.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겠냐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불의와 불법과는 분리돼야 하는 것이고 구분돼야 되는 거죠. 또 누군가는 어떤 노력과 수고를 들여서라도 화목해야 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분리가 돼야 되고 어떤 경우에 화목해야 되는, 이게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역할을 반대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책임을 져야 마땅할 때 무책임으로 일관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져야 될 책임을 모면하고자 하게 되면 비난에 직면하게 되고 욕을 보게 됩니다. 요즘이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 마땅히 권리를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겸손히 내려놓고 포기하게 되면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의 책임이요 소유와 자유의 권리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해야 되는 선한 일과 주께서 부탁하고 하신 헌신을 통한 섬김과 자기 희생과 봉사 같은 그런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이유 없이 비난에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자산, 그리고 이름과 명예, 능력과 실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부와 귀나 그리고 명성과 영예를 포기하고 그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남을 위한 유용한 것에 사용하고 대체하게 되면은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겁니다. 전 근대를 막론하고 봉사와 헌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수많은 이들의 전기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이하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우리는 어디에서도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본의든지 아니면 고의든지 간에 악한 오해를 불러일으킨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 중에 그 누군가를 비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원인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본질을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지라고 하는 책임은 지지 않고 영광만을 누리고자 하는 세속적인 것에 이끌려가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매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한 목숨보다 못한 차등의 것들이야 말할 것도 없이 버리고 내려놓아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건 그렇게 쉽지 않은 겁니다.
책임을 다할 때 우리는 권리도 인정을 받습니다. 자기 고유의 책임인 각자의 십자가를 질 때라야 천국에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38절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행위가 사랑 같은 것이죠. 저 또한 이 말씀을 드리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제가 행하기에 가장 취약한 성품이고 격을 갖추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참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가 하면 희생과 용서의 책임입니다. 물론 희생과 용서 같은 건 모두 다 사랑의 바구니에 다 들어있는 것이기는 하지만 말이죠. 천국에 들어가서도 벽 쪽에서도 쭈삣거리고 주빈석에 앉지 못하고 말석에 가서 앉게 될 때 그 원인도 결국 그리스도의 주 책임은 사랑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부모는 자녀들에게, 자녀들은 부모에게, 이웃은 이웃에게, 형제는 형제에게 사랑 같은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디 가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름을 감당하기는 쉽지 않는 것입니다. 진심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 사랑은 십자가를 지는 마음 없이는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영광과는 반대편에 있는 입장에서만 질 수 있는 짐이거든요. 우리 오늘부터라도 뒤편으로 던져버렸던 나의 자기 십자가 조각들을 하나하나 다시 맞춰서 지고 주님 앞에 이르러 주님의 계량기에 자기 자신의 십자가의 무게를 달아서 합격 필증을 받을 때까지 선한 직무의 십자가를 지는 그 삶의 성실을 다하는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